다이어트 강박과 함께 탄수화물에 대한 공포가 생긴 이후 건강을 챙긴답시고 한식을 피했어요. 먹는다는 자연스러운 행위가 저에게 부자연스럽게 느껴져서 오랜 시간 괴로웠는데요. 지금 많이 회복된 것 같아요. 좋아하는 것을 온전히 즐기고 먹는 것을 자연스럽게 여기고 욕구를 다시 긍정하고 싶습니다. 그리운 한식을 먹고 싶어요.
요 며칠 힘들다는 핑계로 쓰레기 음식들, 어, 예를 들면 가공식품, 자극적인 등등을 많이 먹어서 내 몸을 가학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은 건강하고 프레시한 음식을 먹고 싶어요.
어, 저는 요즘은 유자라는 이름으로 에세이를 쓰고 있고, 그리고 어, 애냥이라는 고양이랑 같이 살고 있고요. 그리고 한 2년 정도 계획하고 있어요. 그 시골로 이주할 생각입니다. 네.
꼬꼬랑 유자와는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일터에서
일터 동료.
일터의 네, 일터 동료입니다. <laughs> 저는 몽구스라는 약간 별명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저는 사진을 찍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니까요. 너무 감사해요.
제가 무슨 복이 있어서 이런 걸 어, 너무 충격적이에요.
초대해 주셔서. 그니까. 아, 진짜. 직전에 몸이 갑자기 진짜 안 좋은 거여서 너무 걱정이 됐어요.
오.
내가 이걸 잘 먹을 수 있을지.
아, 아.
이 배가 많이
는
잠깐만 잡고 있어 줘봐.
고파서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먹는 거는 걱정이 없고.
다행이다.
네? 네, 나는 며칠 전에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그니까.
아, 맞아. 몽고스는 먹,
어, 제가
응.
먹는 거에 문제가 있을 때가 항상 좀 많았어.
힘, 너무 힘, 힘든 일이 있었어요.
음,
이거,
이렇게 하나씩 다 퍼주는 거예요?
예.
어머나.
어, 잘 먹겠습니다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응.
이거랑 같이 먹으면 돼요. 어.
음.
아, 여기, 여기.
요리를 언제부터 하셨어요?
음,
그런 게 너무 이상한 질문인가?
제가 첫째인데
네.
음,
동생이 되게 어리거든요.
음.
여덟 살 차이가 나요.
아, 아,
그래서 한 초등 고학년, 중등 이렇게쯤부터는 어쨌든 엄마 아빠 계속 집에 없으니까 일하러 다니고 좋아하는 음식들만 하다가 스무 살 때 바로 집 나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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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때부터는 계속 혼자 사니까 이제 친구들 오면 맛있는 거 이렇게 대접해주는 걸 좋아했어요.
음.
그러니까 사람 오면 요리해주는 걸 좋아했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학교에 가서 여기 이제 대안학교에 가서 거긴 이제 음식을 해줘야 될 일이 되게 많아서
그래요? 왜?
그냥 교사가 갈리는 시스템이라고.
어,
그러면 교사들이,
어, 교사였어요?
여기에 교사였어요.
예, 기억이
대박.
예, 그래서 거기 우선은 엄청 산골이기도 하고 이제 학생들이 또 기숙사 학교니까 뭐 학기 말이든 아니면 학기 초에 좀 친해지는 시간이든 이럴 때 같이 뭔가 먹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 이제 사 먹기엔 돈이 다 없고 사 먹긴 왜냐면 너무 그럼 돈을 많이 써야 되니까.
음,
그러고 뭐 일찍 문 닫는 데도 많고 그리고 어차피 인원 많이 하려면 집에서 먹는 게 더 낫고 이래서 이제 뭔가 많이 하게 된 거죠.
음, 배달도 안 되고.
그래서
음, 아니, 너무 신기한 인연이네요.
음,
음.
아니, 그럼 밥을 다 해주는 거예요? 그래도 학생이 이렇게
음,
아니, 이건 아니고
많잖아요. 그건 아니야?
그 밥을 해주시는 분들은 있어요.
응. 아, 또, 아, 있네.
음, 식당이 있어 학교에.
근데 뭔가 학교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한다던가, 뭐 약간 우리 학교는 교사와 학생의 관계가 되게 친밀한 느낌이라서 막 교사들이 자기 집에 초대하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뭐
음. 음. 오.
학년 대상으로.
학교에서 음
음, 담임이거나 그러면 이제 그 학년들 어디 프로그램 가면 그때는
음.
음,
그분들이 같이 가시진 않으니까 그럴 때 약간 요리해주기도 하고.
음, 맞아.
절대.
아, 되게 신기하다. 그랬구나. 어머.
음, 음. 그냥 친구인 줄 알았어요.
네.
오,
너무 그런 줄 알아.
근데, 근데 그렇게 보여요. 응. 난 친구처럼 보여요.
그렇게 보인대요.
네.
응.
감사해요. 감사한 일인가? 아무튼,
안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한 건가요?
감사한 일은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좋은, 좋은 일이죠?
그쵸, 좋은 일이죠.
음.
우리들이 서로 편해 보인다는 거지.
서로 서로 좋은 일이지.
그치, 그치.
음, 음. 아, 근데 약간 그 교사라는 거를 자각하지 않은 지 좀 오래됐어.
응. 그니까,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학교 얘기를 하면 이제 학생과 교사의 입장이 돼서 살짝, 아, 맞다, 이랬지?
응, 응.
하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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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어쨌든 학교에서는 존칭을 좀 지키요.
그쵸.
음.
응,
음.
누구 쌤? 어, 그치. 존댓말도 쓰고.
응.
응.
맞아.
우리 처음에 존댓말 쓰다가 반말하는 것도 꽤나
아, 저 진짜 힘들었어.
응,
어려웠다고.
쌤 빼는 것도 진짜
음.
응.
힘들었어요.
응,
어.
그랬을 것 같아, 진짜.
응.
가지가 대박인데?
진짜
이
음.
너무.
소스가
그러니까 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메뉴예요.
소스 너무 맛있다.
응, 맞아요.
들깨 넣었죠?
들게 되고.
음.
전 대박.
그래서 조금 순한 것과 자극적인 거 같이.
음. 음.
그래서 두 분 다 한식을 얘기해 주셔서 좀 기뻤어요.
진짜요?
네.
그래요? 나 한식 맞아.
몽국수는 그냥 fresh한 음식이라고 한 거 아니야?
나 한식 이야기하진 않았어.
네.
근데 저 한식 되게 좋아하긴 해요.
네.
맞아,
다행이다.
음, 나 한식파예요.
한식파긴 해. 아니, 한식 은근 먹기 힘들어요, 되게.
음, 음.
어머.
맞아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진짜 맛있어요.
다행이다. 다들 잘 드셔가지고.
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아,
근데 난 좀 걱정이 됐어. 왜냐면 저
네.
속이 안 좋아서?
몸이 안 좋아서.
아, 요새.
저 어제 어제 그래서 여- 여들은 라면 먹고 저 누룽지 먹었거든요.
그런 것도 혼자가 아니니까 괜찮습니다.
음, 그래요?
음,
오케이.
음, 맞아.
음. 우리가 있으니까 못 먹을 걱정은 안 해도 돼.
맞아. 음. 아,
아, 남기지 않아.
왜냐면, 왜냐면 그 뭐지?
음.
전 주가 너무 힘들었어요.
우리가 네 곁에 있어, 이 아니고 우리가 먹으면 되니까.
아니야, 아니야. 그런 이야기 아니야. 이 사람은 절대 그런.
살짝 컨셉이 아 도시에 사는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살지? 살짝 이런 거여가지고 그냥 먹다가 뭐 밥 얘기도 하고 뭐 일하는 얘기도 하고 각자 뭐 요새 힘드신 거 있으면 그런 거 얘기하셔도 되고 얘기하고 싶은 거 하다 가시면 돼요.
음, 음,
어.
음, 음,
음.
도시라고 하니까 저는 이주 계획을 세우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원래 어디 분이세요?
저는 원래는 창원 출신이고, 근데 이제 성인 되면서 서울에서 쭉 살았는데, 근데 이제 제가 어떤 저의 양심?
음, 음,
뭔가 어떤 그 도덕에 맞게 사는 것이 도시에서 불가능하다 그런 판단이 들어서
오,
그 시골로 가서 자급자족하고 그러니까 나한테 닿는 것들이 어떻게 온지 전 다 알아야겠고 어디로 가는지도 다 확인을 해야겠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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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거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쵸.
응, 맞아.
도, 도시 밖을 벗어나요. 시골 그래서 좀 찾아보는 중인데 어떤 제가 이 얘기를 하니까 다 막 자기 아는 데를 내도 그러고 다, 다 추천을 해요.
음,
그래서 지금 계획이 추워지기 전에 그 리스트를 만들어서 좀 돌아보자 해서 그
어, 가보는.
어,
꼬꼬한테 강원도 얘기도 들었는데 그 풀이
음.
음, 음.
어디
맞아, 춘천에.
수유 마을.
춘천 예.
맞아, 그 마을을 좀 소개시켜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응.
근데 우리 아까 그때 막 의심했다고 그때. 이상한 마을 아니에요?
음식?
이상한 공동체 있는데 막 이러면서.
뭐, 몽고스가 의심한 거 아니에요?
우리라고 지금.
속으로 의심한 거 아니야? 속으로 막 저기 이상한 공동체 아니야? 이러면서.
속마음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 꼬꼬한테 얘기 듣고요? 조금, 살짝.
뭐, 뭐야? 그때 같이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응.
오늘 처음 알게 된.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니 나는 아 근데 이게 뭐 지인이 산다고 하면 당연히 그런 생각은 안 하는데 옛날에 제가 일 다닐 때 한창 그 심심해서 유튜브로 그 도시괴담을 많이 봤어요.
어, 음. 음.
거기에 이제 그 사이비들이 시골에
맞아, 무서워. 맞아, 맞아. 시골에 맞아, 맞아.
아, 맞아.
터잡고 막 그런 거 그런 거 마- 그런 거 많이 봤거든요.
맞지, 맞지.
음,
그래서 그리고 시골에서 되게 그 갑질도 심하잖아요. 그 원주민들.
맞아.
그, 예.
진짜 심해요.
음,
시골은 그게 진짜 힘든 것 같아.
맞아. 그리고 또 특히 젊은 사람 가면은 더 그,
그래. 그
음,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젊은 여자 가면 또 어떻겠어.
진짜.
맞아요.
응.
아,
그런 것도 그 있었대요. 뭐냐? 이거는 어떤, 어떤 분한테 들은 건데.
음, 음, 음.
약간 시골에서 그런 거 한다며요. 약간 청년들 좀 끌어들이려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음,
텃밭 체험 같은 거? 그러니까 시, 약간 농촌 체험? 어, 귀농귀촌?
귀농귀촌, 음, 살아보기 같은 거.
근데, 음, 그거를, 그 목적이 젊은 여자들이 너무 없어서 그 젊은 여자들을 대상으로 아예 하고 하는 데도 있대요.
음, 지역마다 그
아,
왜냐면 이제 거기에 어쨌든 뭔가 애기도 막 있어야 돼 이러는데 약간 그런
달라가지고. 음, 정신 차려라.
아,
아니, 젊은 여자들이 가면은 뭐,
그래서 그, 그 목적을 알고 원래 가려고 했는데 그래서 그분이 취소를 했다고 했어.
음, 음, 음,
몸팔이.
젊은 여자 가면 애가 거기에 생겨? 뭔 소리야?
그러니까.
음,
아, 근데 그런 거 좀 잘 찾아보고 지역 살이 해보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음,
한 달 살이 프로그램 되게
음,
응, 응,
많고, 뭐 그런 이상한 것도 있겠지만 생각보다 잘 돼 있는 것도 되게 많아서.
맞아. 어, 좋은 팀들도 많아요.
음.
그래서 유랑도 그 울릉도 한 달 살아보고 거기서 완전 좋은 인연들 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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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음.
맺고 어, 죄송해요.
음,
어, 음.
그랬던 거라. 아예 그렇게 경험을 해보는 것도 그 사람들이랑 맞는지도 볼 수가 있고.
음,
네.
맞아.
그래, 체험을 한번 해야겠네.
음,
한 달 살이가 좀, 아, 부담스럽긴 한데, 저 집에 고향 동거묘가 있어가지고,
아,
그렇네.
그래서 약간, 한, 계, 뭐, 계획을 생각해보죠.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일단은 근데 너무 들은 게 많으니까 그거 list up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먼저.
음, 아,
그렇네. 추천을 많이 받았군요.
네.
음.
음, 음,
나도 추천을 좀 많이 했어.
지리산도 괜찮은 것 같아.
지금 계속 추천하잖아.
지리산 얘기도 들었어요.
음.
응.
계산 좋지.
지리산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
음,
근데 그 얼마 전에 그 다른 직장 동료가 놀러 갔더라고요.
음, 음,
그 사진 봤는데 어 너무 아름다워서 저 거기는 꼭 가보고
음.
응,
싶어요, 진짜.
맞아요. 그 동네 자체가
응.
진짜.
좋아서.
음.
난 안 가보긴 했어. 생각보다 너무 멀어서.
맞아, 지리산이 은근 뭐 되게 멀게
어, 멀긴
응.
느껴져, 그리고.
해요. 저 땅끝이니까.
그러니까 차가 없으면 약간 가기가 좀 힘든 곳이라.
어.
전 맨날 좀 막무가내 파여가지고.
진짜요?
그냥
그런
음.
가거든요, 살짝.
그런 거 할 때 좀 불러주세요.
음.
음, 예.
막무가내로 할 때.
근데 문제는 우선 출발을 해야지.
일단 가. 일단 가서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아,
그래서 지리산 종주를 그렇게 했어요.
그래.
좋다.
아
오,
그냥 가방, 가방 들고.
맞네. 아 맞네.
아무것도 모른 채로.
어, 저 산에서 자요, 그러면?
음.
그냥 자.
종주는 그래도 한 2박 3일, 3박 4일?
그, 그러면은 약간 그 건물 같은 데서 자요?
나 이거 진짜 하고 싶어.
아니면 아예
지리산은 되게 유명한 데여서 다 있어요.
음, 음,
구간별로.
아, 맞아.
음, 음, 음,
마, 마, 왜냐면 수원도 그런 데서 잤다고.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그 산장 예약한 걸로 코스를 잡으면 돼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 계획은 해, 한, 해요.
아, 그죠. 산장 예약을 했으니까.
응.
맞아요.
무작정은 아예.
아, 그럴 순 없지.
음. 왜냐면,
다 죽을 수도 있.
아니, 아니, 백패킹 하는 사람들은 무작정 가잖아,
아, 있죠, 있죠. 맞아.
큰일
막무가내로.
그런 분들은 있죠.
나.
아니, 근데 있어요. 제 주변에 그냥 백패킹, 진짜 그냥
그래요?
음, 가방 메고.
가방에만 다 챙기고 그냥 가서 산에서 자고 그런 친구 있어요.
음, 음. 맞아, 맞아.
산,
그러니까.
어쨌든 무섭지. 왜냐면 산에 그냥 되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젊은 여성 혼자 거기에 뭔가, 어, 그래, 귀신도 그렇고 막 갑자기 이상한 낯선
왜 귀신, 귀신 얘기도 많이 들었어, 나.
음.
사람이 올 수도 있고 침입할 수도 있고. 믿으세요? 다들 귀신이 있다는 거?
아니요. 저는
난 전 좀 믿어요.
안 믿어요?
음.
난 좀 믿어.
진짜? 난 완전 믿는데.
진짜? 나도 믿는데. 난 그래서 무서운 건데.
진짜?
난 안 믿어요.
있어서.
난 그래서 안 무서워.
근데 나는 있는데 그게 무섭다고 생각은 안 하고,
나도. 고마워.
그러니까 나도
어,
왜냐면은
무섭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있, 있는 걸 알아서 안 무서워요.
어.
저도
있는 거 알아서?
아,
너무 안 믿는 쪽이다가
어.
지인 중에 막 이제 뭐 직접 지인은 아니더라도 무당하는 사람 있고 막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거짓말 친다고 저는 생각 안 하고
엄마야. 어.
응, 응.
어.
그리고 이제 타로 같은 것도 제가 보면서 이게 남성 중심의 과학이 밝혀내지 못한 어떤 이것도 과학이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너무 미신 치부되는 것들이 네 그래서 이것도 뭔가가 있는 거고 귀신도 그럴 것 같아요.
음, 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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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음.
오.
음.
근데 만약 귀신이 있으면 이 세상이 다 귀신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득 차,
죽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그것이 남성의 어떤 과학 논리에 따른 것입니다.
어, 맞아.
음.
왜요?
그런 그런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어,
그런 머리.
어머!
과학이라.
글러 먹었네.
그럼 어떤 머리를 이해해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알 수 없는 세상이 존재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것
음.
아,
또한 다른 어떤 세상의 일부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귀신이라기보다는 어떤 다른 차원이라거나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좀 더 인간 중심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
아, 그치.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있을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사실 그들이 그치, 그치, 그쵸.
아, 그건 동의해요. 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 있을 거라는 거엔 동의해요.
그러니까 뭔가 이, 이 어떤 합리와 비합리의 기준 자체가 되게 남자들이 쓴 역사고 남자들이 쓴 거에서 나온 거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비합리라고 믿는 것들이 그 그런 것들이 진짜로 그런지는 한 번씩 물어볼 필요는 있는 거죠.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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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음.
음. 근데 뭔가 영적인 기운이 있는 것 같아.
음,
있어, 분명히. 그래서 여기 조금 흐른다니까?
음, 맞아, 여기.
왜?
맞아.
진짜?
그래서
왜, 왜?
요, 이분이 타로를 보시는데.
종종 이 타로를 같이 보는데, 이 조금 요새 이 딱, 이, 이 위치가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음.
잘 나와. 아주 기가 막히게.
그 잘 나올 때가 있거든요, 타로가. 아, 요새 볼 거 있어요?
타로 봐주세요.
뭐 보고
그러니까.
음, 그건 아닌데 전 제가 타로 보니까 관심 많거든요.
싶어요? 아, 오, 아, 있어요, 있어요.
타로 카드 들고 올 거야. 음, 음.
음. 그, 음.
이따가 저거 한번 자랑하셔야겠네요.
아, 친구가
음.
그래, 저 예쁜
퀴어 타로
퀴어 타로.
카드.
선물해줬어요, 이번 최근에.
진짜 예쁘던데.
음. 그래서 밥 먹고 같이 카드를 보면서 또 얘기를 해봅시다.
좋아요. 근데 저도 이거 타로 보다 보니까
음.
되게 맞는 거예요. 그냥 이게 너무 맞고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저 러닝 크루가 좀 한국에서 되게 좀 유명한 페미니스트들이 다 참여하는 러닝 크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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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 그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페미니스트들도 다 타로를 봐요. 웬만하면.
아,
음.
근데 그게 그런 이유에서 시작한 사람들 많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성폭력 피해자 상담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진심을 좀 끌어낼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나온 방법이 타로.
다 타로를 믿고. 음.
어, 이런 사람들이 다 타로를 배우는 것도 나는 뭔가 좀 신기한 거예요. 응.
음.
어떤 여성주의자들이 타로를 한다는 것도.
음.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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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원래 그런 거 잘 안 믿다가 전 매번 의심했었거든요.
응.
음.
그럼 뭔가 저 이렇게 한국 살다 보면 전볼 일들이 좀 있잖아요, 종종.
음.
근데 난 타로가 진짜 이상한 거야. <laughs> 어릴 때.
어,
아니,
어릴 때, 어릴 때, 어릴 때.
어쩌다가 시작.
근데 돈 주고 밖에서 본 타로는 맞은 적 없어요.
어, 진짜. 그래서 이 사람 왜 하면서 계속 내가 분명 내 돈 주고 가는 건데 계속 이 상대를 의심하고 있는 거야.
응. 응. 음.
내가. 왜 이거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지? 계속 이렇게 했었는데 저도 처음 마음을 연 게 학교에서 학교 이제 양육자분 중에 여성주의 타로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음, 음,
그분이 하시는 거 그냥 같이 보게 됐는데 아 이걸 내가 이렇게 안 봤어서 의심했던 거구나.
음,
그걸로 계속 상담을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이게 그렇게 마음을 연 상태에서 이걸 했을 때 분명 뭔가 이 흐르는 기운이 있다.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
아, 그래서 너무 신기해. 오늘의 주제는 신이었네.
그러니까 갑자기 무서운 이야기.
음, 영적인 기운.
영적인 기운.
아, 타로를 얼마나 많이 보는지 몰라. <laughs> 친구들만 만나, 활동하는 친구들 보면 맨날 타로 봐주고 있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맨날 연애운 봐주고, 맨날 그거 뭐야, 이지군 뭐 이런 거 봐주고, 음.
어. 응, 응. 이지분. 맞아.
저는 이제 에세이를 쓰는데, 에세이에 어쩔 수 없이 자꾸 그 연애 얘기를 쓰긴 하거든요.
응. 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계속 하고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뭐 내가 이거를 계속 생각하고 괴롭고라기보다는 글 어떤 작업 때문에라도 생각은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주제가 연애 관련된 주제예요. 관계나 이런.
어, 주로 그게 연애라고 말하기 진짜 애매한 게 저는 어떤 젠더 폭력이나 데이트 폭력을 얘기하기 위해서 제 연애사를 끄집어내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계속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긴 하네요.
그렇긴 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쓴 것도 제가 거의 한 달 정도 작업하고 있던 거를 이제 최근에 완, 완성, 거의 완성 가까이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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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다 그, 그냥 쭉 이렇게 쓴 거였어요. 그냥 그게. 그- 그래서 되게 하기 싫더라고요.
음. 음.
되게 지겹고 하기 싫은 작업이었어요.
음. 음.
또 내가 먹어버렸어.
너무 좋다. 다들 남기지 않는.
음. 맞아. 남기지 않는 사람이 좋다.
음. 나 너무 좋아해. 강릉이 엄청 보수적이긴 하지만 또 활동하고 있는 팀들도 많아가지고,
엄청.
음,
음. 그래서 엄청 스트레스 받지만, 그래도
음, 음, 강릉이 보수적이구나.
음,
엄청, 엄청.
강릉이 권,
강원도,
엄청 심각하게.
그래?
권성동이 그거예요.
예, 그 지역이에요.
아니, 근데 저는 왜냐면은 그냥 놀러 갔을 때는 강원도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니까,
음, 음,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친절해요. 친절한데.
그냥 택시기사만 봐도 너무 친절한.
난 택시기사랑 싸웠잖아.
에?
다른 경험을 하고 왔다.
이건 진짜 큰일 날 수도 있겠다 하면서 친구들을 위해서 이제 가만히 이렇게 참고 있다가 내리는데 갑자기 자기 똑 내리는 거예요.
어, 오?
근데 내리면서까지 성질을 내길래 진짜 진짜 몸싸움이 일어났어요.
진짜?
꽤 큰 싸움이었네.
그니까. 택시 기사님들이 그러면 너무 힘들어.
음.
아니, 뭐 도대체 그러면 안 보수적인 곳이 있어요? 아니, 나 참.
아, 그렇진 않죠.
아니, 저는,
광주.
광주?
아니, 저는 왜 제가 경상도 출신이니까.
근데 경상도도 다 빨간 빨간색이잖아.
음, 음.
아니, 경상도만큼 보수적인 곳이 있나 그 생각을 했었죠.
음.
아, 저도 그래서 저 대구에서 컸거든요.
TK
그래서 음, 그냥
근데 거기에 비할 때는 안 되는 거 같아.
맞아.
조금 웬만하면 괜찮긴 해.
대구는 너무 막강하던데요?
그래서
그냥 근데 그냥 그 정, 정치인 누구 뽑는지 보다도 사람들이 너무 마초적이에요.
음.
음.
음,
그냥 여자 남자 할 거 없이.
음, 맞아.
맞아. 나도 부산 가서 좋은 기억이 있던 적 한 번도 없어.
그냥 부산은
부산 좋은데.
늘 좋은 기억뿐이야.
경상도 사람한테 저 부산 좋은 거 <laughs> 좋은데.
약간 좋은 기억이.
아니 부산서 아니 음.
왜 없는데? 부산에 되게 오랫동안 체류를 잠깐 한 적이 있거든요.
그
그때 연극 어떤 해양로에서 무대가 있었는데 그 공연팀 따라서 제가 부산까지 간 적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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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 그 스텝으로 참여했었거든요.
아,
오퍼?
어.
음향 오퍼?
응, 응, 응.
근데 이제 부산에서 그 중년 배우들과 막 하여튼 어떤 한 숙소에서 지내는데 그 거기서 되게 더러운 꼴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아.
이 인간 세상의 더러운 꼴.
음, 음.
막 그 남자 중년 배우들은 다 그냥
아이씨 벌써 싫어.
어 벌써 싫죠.
이미 얘기 듣지 않아도.
중 중년 남자 배우부터.
어, 어 중년 남자들 그냥 그러니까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 막 절대 연극판은 가면 안 된다.
음. 근데 진짜 저도 대학 스무 살 때 첫 알바했던 게 그 연극 하우스에서 알바한 건데 남자 배우들이 제가 스무 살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별 신경도 안 쓰다가 내가 스무 살인 걸 알고 난 순간부터 갑자기 이제 겐토 보고 막 따로 술 먹자, 막, 막 사랑한다, 막 이러면 그 진짜 사- 마흔 넘는 남자들이.
음. 더러워, 진짜.
근데 그게 내 나이 때문에.
그 어린애.
그, 어.
네, 스무 살이라서.
근데 뭔가 그 판은 어찌됐든 약간 선배 문화가 너무 세서 이제 한 번 찍히면은 약간 발을 못 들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너무 강하니까.
음. 음, 음, 음. 맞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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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동 쪽이랑 다 근데 엄청 좁잖아요, 판이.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눈밖에 나면 진짜 발을 못 들일 수 있는 정도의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이니까 그게 어떻게 바꾸기가 너무 힘든 구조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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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그 사람들이 나갈 거라는 확신이 없으니까.
응,
얘기해봤자 그 사람들이 결국 버티지.
맞아.
내가 나갈 확률이 더 높으니까.
어. 근데 나중에 생각하면 사실 그 사람들 너무 별것도 아니어서 내 인생에 전혀 영향도 안 주는데 근데 그 당시에 거기 속해 있으면 어쨌든 그 사람들한테는 그게 너무 세게 오는 거죠.
음, 음, 맞아. 음.
너무 제가 사실 좀 무리한 어떤 요청을 <laughs> 드린 것일까 걱정을 너무 했는데 약간 너무 환대를 받은 느낌이었고 그냥 맛도 너무 맛있었고 그냥 정말 내가 이런 것을 이렇게 받아도 되는 거야? 그냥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너무 맛있었고 너무 다양한 반찬들에 네, 좋은 시간이었어요 정말 너무 감사해요. <laughs> 네, 너무 맛있었어요.
아니, 제가 사실 먹을 거에 대한 욕심이 많이 없어요. 그러고 요 며칠 진짜 몸이 안 좋아서 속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근데 오늘 어찌됐든 선약으로 잡혀 있었으니 걱정이 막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 와서 너무 못 먹으면 어떡하지? 근데 막상 와보니까 되게 건강한 음식들로 준비해주고 막 덜 자극적인 음식들로 이렇게 해주셔서 되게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너무 걱정했지만 다행히 너무 맛있는 음식을 <laughs> 차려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좋습니다.